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. 음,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국가 필수 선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정부가 이걸 무려 십육 년 만에 그 규모를 늘리기로 했다는데 이게 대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오늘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이천십 년 이후로 거의 십오 년 동안 어, 팔십팔 척으로 딱 묶여 있었거든요.
십오 년 동안이나요?
네, 그 목표치가 드디어 움직이는 건데 올해 구십 척, 그리고 내년에는 구십이 척까지 순차적으로 늘어난다고 합니다.
아니, 근데 기자님, 숫자만 딱 들으면 두 척, 네 척 늘어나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한가 싶기도 하거든요. 먼저 우리 독자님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. 이 국가 필수 선박이라는 게 정확히 뭔지부터 좀 짚어주시죠. 어떤 배들인가요?
네, 이걸 가장 간단하게 말하면 뭐랄까 국가대표 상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.
아, 국가대표요?
이천육 년부터 시작된 제도인데요. 전쟁 같은 어, 정말 비상사태가 터졌을 때 정부가 지정한 민간 상선이 전략물자나 군수물자를 안정적으로 실어 나르는 그런 임무를 맡게 되는 거죠.
아하, 그렇군요. 평소에는 그냥 일반 화물선으로 다니다가 유사시에는 국가의 동맹 역할을 하는 거네요. 근데 왜 하필 지금일까요? 십육 년 만에 이걸 확대하는 배경이 좀 궁금한데요. 기사를 보니까 러시아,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건 언급하던데요.
바로 그게 핵심입니다. 최근 몇 년간 국제 분쟁들을 이렇게 겪으면서 안정적인 해상 공급망이 아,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다들 깨닫게 된 거죠.
네네.
사실 기사에 나온 수치를 보면 정말 깜짝 놀라실 텐데 우리나라가 원자재의 구십구 점 칠 퍼센트를 해상 운송에 의존하고 있대요.
잠깐만요. 구십, 구십구 점 칠 퍼센트요? 와.
네, 구십구 점 칠 퍼센트입니다.
그건 그냥 거의 백 퍼센트라고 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세상에. 그럼 지금 독자님들이 쓰시는 스마트폰 부품부터 뭐 아침에 마시는 커피 원두, 자동차 기름까지 사실상 모든 게 바다로 온다는 얘기잖아요.
맞습니다. 바로 그 말입니다.
그럼 바닷길이 막히면 우리 일상이 그냥 멈춰버릴 수도 있다 이런 얘기네요.
정확합니다. 그런 위기감이 커지니까 이제 현재 팔십팔 척으로는 아, 이건 턱없이 부족하다 이런 공감대가 생긴 거죠. 그래서 해운업계에서는 한 발 더 나아가서 이천사십 년까지는 최소 이백 척 규모의 전략상선대를 만들어야 한다 이런 주장까지도 나오고 있어요.
이백 척이요?
네, 원유나 엘엔지, 또 식량 안보랑 직결되는 양곡 같은 구 대 전략물자만이라도 안정적으로 운송하려면 그 정도는 필요하다는 계산이죠.
알겠습니다. 이게 뭐 국가 안보를 위해서 꼭 필요하다는 건 이해가 되는데 결국 이걸 운영하는 건 민간 선사들이잖아요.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마냥 좋은 일만은 아닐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네, 그 지적이 정확합니다. 일단 국가 필수 선박으로 지정이 되면 평시에도 비상소집 훈련에 참여해야 하고요. 그리고 이게 좀 큰데 인건비가 더 비싼 한국인 선원을 의무적으로 일정 수 이상 태워야 하거든요.
아, 그런 의무가 있군요. 비용 부담이 크겠네요.
네, 그래서 이런 부담 때문에 정부가 손실보상금이라는 걸 지급하긴 합니다.
그런데 보상금을 주는데도 일부 선사들이 좀 꺼린다는 건 그 보상 체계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겠죠.
네, 기사에서는 그 보상이 좀 현실적이지 않다고 지적을 해요.
현실적이지 않다.
네, 선사 입장에서는 더 비싼 인건비에 또 훈련 참여하는 시간, 비용 다 따져보면 정부 보상금이 손해를 다 메워주기엔 부족하다고 느끼는 거죠.
아, 일종의 당근이 좀 약하다 이런 거네요.
그렇죠. 그래서 이번에 해양수산부가 선박수를 늘리면서 이 손실보상금을 현실화하는 방안, 그러니까 제대로 된 당근책을 함께 논의하겠다고 밝힌 겁니다.
결국 국가 안보라는 큰 틀과 민간 기업의 어떤 현실적인 이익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는 게 핵심이겠네요. 이 보상금 논의가 어떻게 진행될지 앞으로 좀 지켜봐야겠습니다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